네, 안녕하세요. 미주내집입니다. 저번에 팔란티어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어, 이 부로 나눠서 진행할 예정이고요. 저번 일 부에 이어서 이 부 바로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막강한 팬덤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기준으로 미국에서 가장 많이 거래된 종목 중 이십사 위가 팔란티어이고요. 국내에서는 팔란티어가 이 위까지도 오른 적이 있을 정도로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팔란티어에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저는 팬덤을 오늘날 투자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이 정말 관심이 많고 좋아하는 것이 결국 투자에도 반영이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투자하고 있는 기업들 중에는 많은 기업들이 막강한 팬덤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뭐 애플이나 스타벅스, 테슬라, 나이키 등은 엄청난 팬덤을 자랑하고 실제로 주가도 계속해서 우상향하고 있죠. 저는 팔란티어도 막강한 팬덤을 보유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앞으로 이 팬덤은 더욱 강력해질 수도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로는 크게 네 가지가 있는데요. 어, 먼저 팔란티어의 경영진입니다. 아까 서두에서 소개된 대로 피터 틸은 이미 팔란티어 창업 전부터 저명한 인사였고 알렉스 카프도 다소 긴 행동으로 상당한 유명세를 타고 있었죠. 그리고 스테펜 코엔은 스포츠 구단주 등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져 있었습니다. 일론 머스크와 스티브 잡스 역시 테슬라와 애플이 막강한 팬덤을 보유하게 된 결정적인 요인 중 하나였죠. 그래서 저는 경영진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보는데 팔란티어 역시 경영진이 팬덤 형성에 큰 역할을 한다고 보고 있고, 두 번째는 팔란티어라는 이름입니다. 팔란티어는 전설적인 소설인 반지의 제왕에서 처음 등장했는데 반지의 제왕은 워낙 많은 팬을 보유하고 있고 이름이 익숙하기 때문에 이것 역시 팔란티어라는 기업에 대한 관심과 호감으로 이어진다고 봅니다. 세 번째는 애국 관련 테마입니다. 어, 이거는 영상을 한번 보시면 쉽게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Saying that the future of our nation depends on it.
The country with the most important A I, most powerful A I, will determine the rules. That country should be either us or a Western country.
Palantir doesn't do business with China, the U S's main competitor when it comes to A I.
So if we bring our A game, we will win. If we bring our D plus game, because most people in, in the Valley live on an island where this seems like a questionable project, they
자, 영상을 보시면 나오지만 팔란티어는 서방세계, 특히 미국 우선주의입니다. 창업부터 이러한 미션을 가지고 왔기 때문에 많은 미국인들은 이러한 부분 때문에 팔란티어를 좋아하기도 합니다. 잘 알지 못해도 응원하거나 아니면 잘 알지 못했지만 점점 관심을 가지고 빠져들게 된 거죠. 그래서 팔란티어 같은 경우에는 애국이라는 테마가 엮여서 팬덤이 형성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아크인베스트입니다. 오늘날 투자 세계에서 캐시우드와 아크인베스트는 상당한 영향력을 행사한다는 것은 다들 아실 텐데요. 캐시우드의 경우 정말 신봉자들 많이 생겼고 아크인베스트가 어, 투자한 종목들을 따라 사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아크인베스트는 공개적인 팔란티어의 팬입니다. 팔란티어의 주식을 계속해서 비중을 늘려나가고 있는데 에이알케이케이 펀드에는 천삼백만 주를 편입하면서 일 점 이팔 퍼센트의 비중으로 늘렸고 에이알케이더블유의 경우에는 오백십칠만 주를 편입하면서 일 점 칠일 퍼센트로 비중을 늘렸습니다. 개인적으로 애플이나 스타벅스, 테슬라 같은 기업은 비투씨 기업으로 직접적으로 소비자를 상대하기 때문에 더 많은 대중이 인지하고 좋아할 수 있게 되지만 팔란티어는 기업을 고객으로 두는 비투비 기업인 것을 감안하면 이러한 팬덤 형성은 정말 놀랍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더욱 강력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네 번째는 상업 부분의 성장성입니다. 잠깐 영상 하나 보고 가시겠습니다.
Today, the company increasingly works with high-profile commercial customers too. Its first was J P Morgan Chase, which adopted the software in two thousand nine to monitor employees who might go rogue. However, the partnership ended in scandal when J P Morgan's special operations lead used it to spy on top executives. Others have continued to express interest, though. Fiat Chrysler now uses Palantir to identify potential faults in car parts. Airbus uses it to respond more quickly to manufacturing problems, accelerating the production of its A three fifty aircraft. And B P uses it to analyze drilling data, reportedly leading to a ten percent increase in oil production in the North Sea.
이 영상에서 제가 전하고 싶었던 메시지는 바로 상업 부분의 성장성입니다. 더욱 많은 민간 기업들이 팔란티어의 고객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점인데요. 팔란티어는 상업 부분의 티에이엠, Total Addressable Market을 육천 개의 기업, 연간 오백 million 달러의 매출로 잡고 있는데 파운드리는 개별 기업이나 기관뿐만 아니라 전체 산업에도 적용 가능한 소프트웨어로 확대하면서 어, 이런 상업 부분의 성장을 도모하려는 목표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천십칠 년에 에어버스와 파트너십을 체결한 이후 에어버스뿐만 아니라 항공기 산업 전체로 적용 가능하도록 소프트웨어 플랫폼을 개발했다는 것이 좋은 예가 될 것 같습니다. 어, 현재는 그 플랫폼은 백 개 이상의 항공사와 구천 개 이상의 항공기를 연결하는 소프트웨어 플랫폼으로 발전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파운드리의 네트워크 효과가 아주 강력해질 것으로 보고 이를 바탕으로 팔란티어의 상업 부분 성장성이 매우 크다고 판단됩니다. 이와 관련해서 상업 부분 소프트웨어인 파운드리의 미래에 대한 팔란티어의 비전을 한번 살펴보시죠.
I want to talk a little bit about the future of Foundry and how we're going to increase Foundry's impact. We think about doing that in three ways. First, reaching more customers through our use case catalog and modular deployment options. Second, reaching more users so that Foundry can power every critical decision made in and across institutions. And this means getting Foundry into the hands of every user who needs it through things like a new mobile offering and enabling users across organizations to collaborate so that they can work together to solve hard problems that can't be solved alone, like the ongoing pandemic and climate change. And third, we're gonna build on what you saw in the demo and innovate in our approach to how A I is applied to operations.
We imagine a world where every decision made is informed by the best data possible, and decision makers leverage simulation to fully understand the wanted and unwanted consequences of their actions within complex connected systems. We believe that by combining the software's ability to fully explore decision space with the human operator's ability to understand unmodeled constraints and information, we enable organizations to rapidly adapt to changing environments and consistently be adjusting towards optimal in every decision that they make. This can mean anything from identifying the optimal price to sell inventory, identifying wind turbines positioning to maximize electricity generation, or plotting shipping routes that will maximize revenue over the course of years.
어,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결국 핵심은 지금까지 제가 계속 얘기해왔던 것처럼 파운드리의 시장을 더욱 키울 것이고 특정 산업이나 조직만을 위한 소프트웨어가 아니라 여러 조직이 동시에 사용하고 협업할 수 있는 플랫폼, 전체 산업에 적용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 플랫폼으로 개발하겠다는 겁니다. 팔란티어는 이전에 sales people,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영업 부분 직원을 채용하지 않았었어요. 오히려 이 씨이오인 알렉스카프는 이 직군에 대해서 조롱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팔 년 말부터 태도를 바꿔서 영업 부분 직원을 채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상업 부분의 성장성에 대해서 인지하기 시작했기 때문이라고 보여지는데, 참고로 올해 안에 팔란티어의 이 direct sales 팀을 백 명 정도로 늘릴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는 기존 규모 대비 세 배 이상의 크기입니다. 또 주목할 만한 부분은 대형 클라우드 인프라 기업과의 파트너십입니다. 팔란티어는 아마존과 파트너십을 형성하면서 상업 부분 매출 향상을 도모하고 있는데요. 팔란티어와 콜롬비아 정부와 파트너십을 체결할 수 있도록 도운 게 아마존이었고, 팔란티어의 코로나 바이러스 추적 소프트웨어 역시 아마존의 에이더블유에스 인프라를 기반으로 한 겁니다. 최근에 체결한 아이비엠과의 파트너십 역시 비슷한 맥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팔란티어는 아이비엠의 에이아이 소프트웨어를 고객 친화적으로 develop할 수 있게 도와주고, 대신에 팔란티어는 아이비엠의 클라우드 인프라와 아이비엠의 세일즈 자원에 대한 접근성을 확보할 수 있게 되면서 상업 부분에 대해서 더욱 침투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러한 노력의 결과로 팔란티어는 이천이십 년 사 분기 상업 부분 매출이 일 점 삼이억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사 퍼센트 증가했고, 연간으로 봤을 때 이천이십 년 전체 상업 부문 매출이 전년 대비 이십이 퍼센트나 성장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그리고 상업 부문 매출 비중이 이제 사십사 퍼센트 수준까지 올라오면서 더 이상 팔란티어가 정부기관형 기업이 아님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점점 더 상업적인 기업으로까지 영역을 확대해 나갈 거라고 봅니다. 어, 팔란티어는 세계에서 가장 큰 기업들 중 백 개인 포춘 백의 여덟 개 기업, 글로벌 백 대 기업 중 열두 개 기업, 그리고 글로벌 삼백 대 기업 중 스물네 개 기업을 고객으로 두고 있고, 이제 시작일 뿐이라고 아주 강한 자신감을 보이고 있는데요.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팔란티어의 상업 부분은 이제 막 시작이라고 생각하고 굉장히 기대가 큰 부분입니다.
자, 마지막은 애국입니다. 아까 팬덤을 설명하면서 다루긴 했었는데 팔란티어는 서방세계, 특히 미국 우선주의를 표방하는 기업입니다. 이 영상은 씨이오인 알렉스카프가 팔란티어의 미션에 대해서 얘기하는 영상인데요. 한번 보시죠.
Company was founded following nine eleven with the goal of defending American interests.
The core mission of our company always was to make the West, especially America, the strongest in the world for the sake of uh, global peace and prosperity.
아, 네. 짧고 굵은데요. 명확하죠. 팔란티어는 미국 우선주의 국가입니다. 많은 미국인들은 미국을 위해서라도 팔란티어에 투자해야 한다는 이야기를 하곤 하는데 또 다른 씨이오 인터뷰 내용을 한번 보실까요? 이건 인터뷰 내용 중 제가 발췌해온 건데 보시면 팔란티어는 미국과 흔히 말하는 대립관계에 있는 국가, 예를 들면 중국과 러시아 등이 있겠죠. 그런 국가와 그런 국가의 기업과는 일절 비즈니스를 하지 않겠다고 기업 설립 때부터 공언해왔습니다. 정말 컨셉이 확실하지 않나요? 미중 관계가 다시 악화되고 있는 요즘 팔란티어는 이러한 컨셉과 테마를 타고 더욱 주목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잠재적인 리스크입니다. 먼저 재무와 수익성입니다. 팔란티어는 어, 창업된 이후에 단 한 번도 이익을 내지 못했고 개인적인 전망으로도 향후 몇 년간은 이익 전환하기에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소프트웨어 플랫폼이라는 비즈니스 모델 특성상 알앤디 비용이 계속해서 많이 소요될 수밖에 없고 그래도 매출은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다는 것은 긍정적입니다. 그리고 매출 총이익 역시 크게 증가하고 있죠. 제가 조금 우려하는 부분은 이 상업 부분 확장을 위해서 광고비 지출이 늘어나고 있고 또 Direct Sales People 채용 확대에 따라 인건비 지출이 커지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에스지앤에이 비용이 어, 크게 늘어나고 있는 게 보이죠. 이거는 당분간은 좀 늘어날 추세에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현금 흐름을 봐도 좋지 않습니다. 우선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계속해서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고 그 마이너스 폭이 계속해서 커지고 있다는 점인데요. 이에 대한 가장 큰 이유는 이 스톡 옵션 지출입니다. 이거는 뒤에서 제가 좀 더 자세히 볼게요. 그리고 투자활동 현금 흐름 보시면 어, 이것도 계속 마이너스인데 이건 앞서 살펴본 것처럼 알앤디 비용이 계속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근데 저는 알앤디 비용이 늘어난 것은 긍정적으로 봅니다. 특히 성장하는 기업의 경우에는 말이죠. 마지막으로 우측 하단에 이제 재무활동 현금 흐름이 있는데 이게 지금 양으로 늘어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 차입이 늘어난 걸 볼 수 있습니다. 보시면 실제로 지금 차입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게 보이죠. 다만 여기서 제가 좀 긍정적으로 보는 것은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이 어, 이십억 달러 수준인데 총 부채 규모가 십이억 달러인 걸 감안하면 총 부채를 다 충당하고도 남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제가 현금과 현금성 자산은 사람의 어떤 피와도 같은 거라고 말씀드리잖아요. 결국에는 현금이 많기 때문에 유동성 걱정은 하지 않아도 돼서 이거는 굉장히 큰 플러스 요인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또 아까 잠깐 언급했었던 매출 총이익률이 칠십 퍼센트대를 보인다는 것, 그리고 아까 투자 아이디어로 잡았던, 어, 규모의 경제가 실현되면 수익 구조가 크게 개선된다는 것을 볼 때 현재 재무 상태는 뭐 크게 우려할 수준은 아니라고 보여지고요. 다만, 어, 정말로 걱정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면 바로 이 Stock-Based Compensation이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어, 쉽게 생각해서 주식 기반 보상, 즉 스톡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보통 스타트업 기업이나 성장 초기에 있는 기업들이 직원들이 다른 데로 안 가고 계속해서 다니게끔 유도하기 위해서 자사주를 지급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 팔란티어도 마찬가지이고요. 그런데 이 규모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이천이십 년 말 기준 스톡 옵션 지출 금액이 무려 십이 점 칠억 달러입니다. 십이 점 칠억 달러요. 이천이십 년 연간 매출이 십 점 구억 달러인 걸 감안하면, 어, 매출보다도 더 많은 비용을 지출한 거죠. 그러니까 정말 엄청나게 큰 지출 금액인데 앞으로도 몇 년 동안은 팔란티어의 주식 기반 보상 지급액은, 어, 상당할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뭐 정말 이해할 수 있어요, 어떻게든. 근데 제가 정말 걱정하는 부분은 팔란티어의 경영진이 이러한 주식 기반 보상 지급액이 얼마나 남았고 또 얼마나 걸쳐서 지급될 거며 또 얼마나 더 지나야 이 규모가 줄어들기 시작하는지 등에 대한 가이던스가 일절 없다는 겁니다. 이건 정말 좀, 어, 저는 우려가 되고 리스크로 좀 잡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뭐 이 금액이 수익을 다 갉아먹기 때문에 언제쯤 스톡 옵션 지급액이 줄어드는지 얼마나 남았는지 등에 대한 가이던스가 있어야 주주들은 팔란티어가 아 그래 대략 언제쯤 수익 전환하겠구나 하는 자신감이 생길 텐데 이러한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 개인적으로 팔란티어가 이 자료를 낸 게 큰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왜냐면은 여기 이 자료를 낸 이유가 뭐냐면 팔란티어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만약에 우리가 스톡 옵션을 제외했더라면 우리의 실적은 뭐 이랬을 겁니다 라고 제시하는 건데 이거는 큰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은 만약에라는 것은 결국 다 지나간 일에 대한 가정일 뿐이고 주주로서는 당연히 과거보다는 앞으로 미래에 대한 이야기가 훨씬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어, 그래서 저는 이거는 좀 진지하게 리스크로 좀 잡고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많은 분들이 우려하는 부분이 바로 내부자 매도입니다. 보시면 뭐 경영진부터 시작해서 주요 임원진들, 어, 최근에 엄청나게 자사주를 매도하고 있는 게 확인이 됩니다. 제가 씨이오인 알렉스카프도 상당히 자사주를 매도했는데, 근데 이거는 좀 자세히 살펴보니까, 어, 매도를 한 이유가 뭐냐면 이 스톡 옵션 행사에 따른 세금을, 어, 마련하기 위한 수익 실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러한 매도는 뭐 이상할 게 없다고 좀 보여지고요. 여전히 주요 경영진들은 큰 비중을 들고 있다는 것이 확인이 됩니다. 어, 피터 틸은 여전히 대주주로 남아있고요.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팔란티어의 대규모 내부자 매도는 우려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팔란티어의 주요 경영진 그리고 임원진은 아주 오랜 기간 동안 주식을 팔지 못하고 있었는데요.
오래 지분을 보유하고 조금 정리해서 수익 실현하는 것은 전혀 이상할 게 아닙니다. 뭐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도 만약에 십 년 넘게 한 종목을 보유하고 있었는데 뭐 조금은 정리할 수 있지 않나요? 전부 정리하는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둘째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주요 경영진이 여전히 큰 지분을 보유하고 있다는 겁니다. 참고로 피터 틸은 공식적으로 육 점 육일 퍼센트 지분 외에도 다양한 투자 펀드를 통해서 추가적인 지분까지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만 공동 창업자 중 한 명인 스테펜 코엔의 지분이 크게 감소한 것은 조금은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셋째는 제가 가장 존경하는 투자자인 피터 린치 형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인용하고자 합니다. 말씀하시기로 내부자 매도는 큰 의미가 없고 여기에 의미 부여를 하는 것은 어리석은 짓이다. 만약 어떤 기업의 주가가 삼 달러에서 십이 달러로 올랐는데도 불구하고 주요 경영진들이 전부 매도하고 있다면 주의해야겠지만 보통의 경우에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 경영진은 자녀 학비나 주택구입, 채무 상환 등 온갖 이유로 현금이 필요할 수 있다. 다만 만약 내부자들이 자사주를 매수하고 있다면 이는 오직 한 가지 이유 때문이다. 현 주가가 저평가되어 있고 주가가 더 오를 것으로 기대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말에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그리고 애널리스트들의 의견을 보면은 이십삼 점 오 달러에서 이십오 점 팔 달러 사이에 목표 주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매도 의견을 내는 애널리스트들도 많은데요. 어, 애널리스트 의견도 참고 수준으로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어, 미주내집의 경우에는 어, 개인적으로 이천이십삼 년 안에 오십 달러, 이천이십칠 년까지 백 달러로 목표 주가를 보고 있습니다. 어, 이건 정말 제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참고만 해주시고요. 뭐 이게 터무니없는 소리다 뭐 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어, 저는 팔란티어를 공부하면서 상당한 확신을 갖게 되었고 주가가 세 자리를 돌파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단 시간은 좀 걸릴 거라고 봐요. 어, 일, 이 년 안에 될 일보다는 오 년 이상 정도는 잡고 투자를 할 생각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영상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We're in this for the long haul. If you are speculating or you are, you know, or you're thinking about the short term, you there are plenty of other things to invest in. We're building the company we believe in. We're gonna do it for the long haul. There'll be ups and downs. My lawyers won't let me say more than that, but it's obvious. And, uh, if you want something else, it's a huge world. Buy some other stock. You don't have to buy Palantir. No one's forcing you. We're completely liquid. Do something else.
카프 씨이오 말처럼 팔란티어는 단기적으로 접근할 주식이 아닙니다. 정말 제대로 공부하고 이해하고 투자 아이디어를 형성하고 장기적인 비전으로 바라봐야 하는 그런 기업입니다. 그래서 팔란티어에 투자하실 분이라면 혹은 투자 중이신 분이라면 어떤 단기적인 관점보다는 장기적인 비전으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최소한 저는 그렇게 할 겁니다. 자, 결론입니다. 어, 팔란티어는 여전히 상당 부분 베일에 가려져 있고 그에 따른 리스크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자 매력이 훨씬 큰 기업이라고 판단됩니다. 다만 단기적인 투자 프레임보다는 장기적으로 최소한 삼 년 이상은 바라보고 접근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됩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팔란티어에게서 제가 테슬라를 처음 공부하고 이해했을 때의 느낌이 많이 나서 좀 설레기도 하고 비중을 크게 늘리고 있습니다.
어, 다만 매수 추천은 절대 아니니까요. 단순 재미로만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의견이나 피드백은 언제든지 댓글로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도 우리 구독자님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미주내집이었습니다.